Day seven. 이번 시간에는 명사와 명사 두 단어를 become 동사로 연결시켜 문장이 되는 것을 볼 텐데요. become 동사는 행위자의 움직임이 없고 변화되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그림을 보세요. 나, I와 의사, doctor 단어가 become 동사로 연결되어 내가 의사가 되다, I become a doctor 라는 문장이 되었죠? 이 문장에서처럼 내가 의사로 변화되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명사와 명사를 뭐뭐가 되다 라는 의미의 동사 become이 연결해 주어 변화되어지는 상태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여기에 A는 B가 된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A에 해당하는 명사와 B에 해당하는 명사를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주는 동사 become 동사로 연결시켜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아래를 보세요. 나를 말하는 I와 의사 doctor라는 명사가 상태 동사 become과 연결되어 나는 의사가 되었다. I became a doctor 라는 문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became은 무엇이냐고요? Became은 되다 라는 의미의 동사 become의 과거를 나타내주는 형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became을 사용하면 되었다 라는 의미가 되죠. 또 다른 예문을 보면 그를 나타내는 he와 변호사 lawyer가 become 동사와 연결되어 그는 변호사가 되었다. He became a lawyer가 되고 그들 they와 친구들 friend가 become 동사와 연결되어 그들이 친구가 된 상태를 나타내는 they became friends라는 문장이 됩니다. 예문에서 볼 수 있듯이 동사 되다 become이 되었다 라고 과거를 나타내려면 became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명사와 명사를 become 동사로 연결시키면서 직접 문장을 만들어 보기로 해요. 이번에는 명사와 형용사를 become 동사와 이어주어 문장을 만드는 것을 보겠습니다. 명사인 나, I, 그리고 형용사인 피곤한, tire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두 단어를 모모한 상태가 되다 라는 의미의 동사 become과 함께 연결시켜 보면 내가 피곤하게 되다, I become tired. 자연스럽게 말하면 내가 피곤해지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본래부터 계속 피곤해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피곤하지 않았던 상태에서 피곤한 상태로 변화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become 동사입니다. 본래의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죠? 이처럼 명사와 형용사 이 두 단어를 동사 become과 함께 연결해 주어 누군가 혹은 무엇인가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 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에 A가 B한 상태가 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A become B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듯이 A에 해당하는 명사와 B에 해당하는 형용사가 동사 become과 연결되어 A가 B한 상태로 변화되는 것을 나타낸다고 배웠었죠? 그럼 예문을 보며 좀 더 이해해 볼까요? 그, he 라는 명사와 피곤한, tired라는 형용사가 동사 become과 연결되어 그는 피곤한 상태가 되었다. He became tired 라는 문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모모한 상태가 되었다 라는 의미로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는 became을 기억하시죠? 이것도 꼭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네요. 아래 두 개의 예문을 좀 더 볼까요? 우리는 친하게 되었다. We became close. 그것은 어려워졌다. It became difficult. 그럼 직접 명사와 형용사를 become 동사로 연결시켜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